콘서트장에 가거나 티비를 보면 핸드폰으로 이런 전광판 같은 걸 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좋아하는 가수의 이름을 적는다던가 응원 메시지를 띄워서 들고 있기도 합니다. 꼭 가수를 응원하는 게 아니더라도 행사에서 가족을 응원할 때도 많이 쓰이는데요. 한 번쯤 저건 어떻게 만드는 걸까 궁금하셨던 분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화려한 전광판 화면들 아주 쉽고 빠르게 만드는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우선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하나 다운받을 텐데요. 위에 보이는 검색창에 전광판 플러스라고 검색해 주세요. 가장 잘 보이고 눈에 띄는 게 중요하잖아요. 여러 앱 중에서 이게 제일 화려하더라고요. 가장 위에 있는 이 전광판 플러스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를 완료했으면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앱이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요. 아주 쉽게 되어 있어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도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위에 반가워요 라는 글자가 보여요. 화려하게 반짝거리고 있는데요. 밑에 있는 빨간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눈에 확 띄겠죠. 이제 이 전광판의 내용을 바꾸고 내 스타일대로 꾸며볼 텐데요. 이 화면에서 아까 봤던 편집 화면으로 돌아가려면 화면을 한번 터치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설정 화면으로 이동할까요? 라고 뜨는데요. 이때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무료 앱이라서 이런 짧은 광고가 있습니다. 동영상 건너뛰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X를 눌러주세요. 이제 가장 먼저 문구를 바꿔볼게요. 이 밑에 있는 흰색 배경에 반가워요 글자를 터치해 주시면 키보드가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원하는 문구를 적어주세요. 화면에 가득 차게 적히기 때문에 글자를 최대한 크게 하기 위해서는 짧을수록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다섯 글자까지 한 줄이 되고요. 여섯 글자부터는 두 줄로 입력이 되는데요. 다섯 글자 이상이지만 한 줄로 쭉 나오게 하고 싶으시다면 밑에 있는 여러 줄이라고 적힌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한 줄로 입력이 됩니다. 저는 우선 짧게 화이팅이라고 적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 있는 문구가 바뀌었네요. 완료를 눌러주시면 키보드가 사라지고요. 이제 효과를 바꿔볼게요. 밑에 여러 메뉴들이 보이는데요. 색상을 누르시면 글자 색이 바뀌겠죠. 이런 창이 뜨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색깔로 글씨가 자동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렇게 이미 들어가 있는 효과를 그대로 두고 편집할 건지 아니면 이 효과를 끄고 편집할 건지 물어보는 거예요. 끄고 고르기를 눌러야 색깔이 제대로 적용이 됩니다. 글자 색상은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누르시면 위에 글자 색깔이 바뀝니다. 이곳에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다면 여기 가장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직접 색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분홍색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 X를 누릅니다. 그리고 배경 색깔도 바꿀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배경은 어둡게 하고 글자는 밝게 해야 잘 보이더라고요. 배경은 검은색으로 그냥 둘게요. 그리고 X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근데 조금 밋밋해졌죠? 책상 오른쪽에 있는 글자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아주 화려한 효과들이 있습니다. 레인보우를 누르면 이렇게 화려한 색으로 계속 바뀝니다. 봄, 가을을 누르면 이런 효과도 적용이 되고요. 여러 효과들을 한 번씩 눌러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시면 돼요. 저는 불빛 네온으로 골라볼게요. 그리고 글꼴 바꾸기를 눌러주세요. 지금 글씨체 말고 다른 다양한 글씨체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글씨체가 바뀌죠. 이것도 한 번씩 다 눌러보시고 고르면 되겠죠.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지금 최대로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버튼을 눌러서 여러 글자를 한 줄로 입력하기를 했을 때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따가 해볼게요. 다 바꾸셨으면 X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글자를 좀 움직여 볼게요. 애니메이션을 눌러보시면 이런 메뉴가 나옵니다. 왼쪽을 누르면 글자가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오른쪽을 누르면 반대쪽으로 가죠. 여러 효과를 겹쳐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누르면 이동하면서 깜빡이게 됩니다. 모든 효과를 다 고를 수도 있는데 그러면 오히려 안 보이고요. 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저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서 깜빡이도록 해볼게요. 밑에 이동 깜빡임 속도를 플러스 하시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죠. 그리고 마이너스를 하시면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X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배경에 지금 별 같은 게 반짝거리는데요. 이것도 바꿀 수 있어요. 특수효과를 누르시면 이렇게 또 많은 메뉴가 보이죠. 이것도 여러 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트를 해도 좋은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많이 고르게 되면 정신이 너무 없겠죠. 선택한 걸 취소하고 싶으면 다시 눌러주시면 선택이 해제가 돼요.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X를 누릅니다.
또 간판 효과를 누르시면 좀 더 엘이디 화면 같은 화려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눌러볼게요. 엄청 화려해졌네요. X를 눌러주시고요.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글자를 하시면 글자 수가 많아도 다 보이겠죠? 문구를 바꿔볼게요. 백준사 화이팅이라고 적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줄로 나와서 잘 안 보이게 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글자가 한 줄로 보여요. 근데 글자 크기가 좀 작아졌죠. 아까 눌렀던 글자 버튼을 눌러보시면 밑에 글자 크기를 조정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손가락을 대고 옆으로 옮기면 화면에 가득 차게 만들 수 있어요. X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일지 궁금하네요. 밑에 전광판 시작을 눌러서 화면에 띄워볼게요. 광고가 뜨면 동영상 건너뛰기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X를 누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만든 전광판이 아주 크게 보입니다. 멀리서도 잘 보일 것 같죠? 글자부터 배경까지 전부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할 수 있고요. 메뉴들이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이렇게 해두시면 앱을 껐다가 다시 켜도 남아있기 때문에 원할 때 앱 실행해서 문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꼭 필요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혹시 사용할 일이 없으시더라도 지금 알아두시면 두고두고 이용하실 수 있고 주변에 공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